E T.
아니, 옛날 사람들은 이티가 있다고 믿은 거야. 이티, 이티. 아니, 딱 봐도 이건 거짓말이잖아. 안 그래?
O E T.
어, 뭐야, 너 누구야? 누군데 이티 탈 쓰고 장난치는 거야?
E T. E T.
야, 나 안 속거든. 이 세상에 이티랑 외계인이라는 거 이런 게 어딨냐? 야야, 빨리 가면 벗어.
E T. O.
웃기지 마. 이티가 진짜 있으면은 내가 외계인으로 변한다. 어, 뭐야. 내 몸이 이상해. 이리, 이리, 난 외계인이다. 헐, 어떡해. 목소리가 외계인 소리로밖에 안 나와. 사람들한테 나 좀 도와달라고 해야겠어. 여러분, 이리, 이리. 외계인이 실시간 켰어요. 이리, 이리. 아, 나 이렇게 말 안 했는데 막 지 맘대로 말하네. 아, 답답해. 맞아요. 션이 외계인입니다. 이리, 이리. 저 좀 도와주세요. 이티가 저를 외계인으로 변하게 했어요. 이리, 이리. 거짓말 아니에요. 이리, 이리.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나인 걸 알지? 음, 아! 내 동생은 쪼꼬미입니다. 저는 롱보드를 좋아합니다. 이리, 이리. 아, 나 맞는데 어떡해.
E T. O.
이티님, 이티님, 이제 이티님을 믿어요. 사람으로 다시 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?
E T. O.
네, 알겠어요. 여러분들, 모이잉, 모이잉. 아, 방구 아니라 애교인데. 그럼 다른 걸로. 여러분, 저 어떤가 잘 좀 봐주세요. 나 이쁘지, 귀엽지, 사랑스럽지, 냐함. 윽, 윽, 나는 사람이 될 수 없나봐. 엄마, 엄마. 어, 돌아왔다. 여러분, 저 션이에요. 여러분들이 안 믿으시겠지만 이티가 자기를 안 믿는다고 저를 외계인으로 바꿔놨어요. 그리고 귀엽다라는 말을 들어야지만 사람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놨고요. 아니, 그게 아니고 진짜라니까요.
헐, 이티가 정말 나를 변하게 한 건데 아무도 안 믿네. 이전 영상의 정답은 영어입니다. 오늘의 퀴즈! 이티가 나온 영화는 몇 년도에 나왔을까요? 정답 아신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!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? 다른 영상들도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